안녕하세요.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 여주시 강천면 굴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해질녘에 찍어서 약간 어두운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차 10분 이내에 초중학교나 은행, 마트 등 생활인프라 가실 수 있겠습니다. 여주 IC는 자차 12분, 경강선 여주역과 여주 시내는 자차 16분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3개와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널찍널찍한 구조에 이렇게 멋진 썬룸까지 되어 있습니다. 대지는 111평에 건평 48평이고요. 2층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지상주차로 2대 하실 수 있겠고요. LPG 벌크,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분양가는 4억이고 현재 잔여 요 한 세대만 남아있는데 맨 앞집이라 view 막히는 거 없어서 훨씬 더 나으실 것 같고요. 완전 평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신발장 4칸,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로 되어 있고요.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지금 정남향인데 오후 해질 때가 돼서 지금 햇빛이 안 들어오는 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공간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요. 이쪽에 식탁 놓고 기역자로 해서 쓰실 수 있겠습니다. 인덕션과 환기창, 싱크볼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놓으실 수 있게 자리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밥솥 자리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자리 충분히 되어 있고요. 이쪽에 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게 추가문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뭐 수납장 같은 거 충분히 만들어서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1층에 욕실입니다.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잘 되어 있습니다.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7칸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놔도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입니다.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는데 용이하겠습니다. 붙박이장 4칸 설치되어 있고요. 2층에 욕실입니다. 환기창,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 잘 되어 있고요. 2층에 세 번째 방입니다. 2층에는 두 번째 방입니다. 이 집의 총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방도 붙박이장 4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 집의 이제 히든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썬룸이 엄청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온도 조절 하실 수 있게 개별 난방 다 되고 있고요. 스탠드 수납장 앉아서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썬룸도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되어 있고요. 위쪽은 편백나무로 멋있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카페처럼 엄청 이쁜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싱크볼 되어 있어서 가족분들끼리 식사하시거나 카페로 이용하시거나 책 읽는 공간 여러 개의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